사랑해야 되는 건데요. 이 사랑이라는 것이 도대체 여기서 이 요한, 사도 요한이 말하는 이 지금 사랑이 어느 정도의 사랑인지 그것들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환대받지 못합니다. 누가요? 그리스도인들이요. 참 이상하죠. 교회가 세상을 뭐 그렇게 비방하지도 않고, 뭐 이번에야 뭐 우리가 뭐 코로나 뭐 진원의 뭐 반, 뭐 온상 이런 소리나 듣지, 뭐 그동안도 그랬고, 뭐 요즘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대면 예배를 통하여서 이 확산은 이루어지지 않아야다, 질병 아예 그냥 본부에서 얘기를 했어요. 아무튼 그러한데도요, 세상은 교회를 싫어합니다. 이게 언제적부터 있었던 일이냐? 음, 예수님 오고 나서부터 늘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러했고요. 아마 앞으로도 똑같을 거예요. 세상이, 우리는 분명히 세상을 사랑한다 합니다. 우리 교회도 그치요. 얼마 전에 헌혈차 불러가지고 얼마나 좋은 일 했습니까? 뭐 모르게 하라는데 저는 좀 알려야겠습니다. <laughs> 좋은 일 하잖아요. 김장김치도 제가 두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진 작년에 집에서 한 번 했지요. <laughs> 여기 와서 한 번 했지요. 또 보내야 된다고 또 한 번 했지요. 아유, 네. 물론 여기 다 수고하셨는데요. 무튼요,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일 많이 하는데도 세상은 우리를 칭찬하지 않고 미워합니다. 이상하지요? 우리 오늘 읽진 않았지만 우리 십삼 절입니다. 삼 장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세-, 이상히 여기지 말라. 여러분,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형제들아, 그러니까 교회야, 교회들아, 지금 뭐 하다고요? 너희들은 미워한다. 근데요, 이상히 여기지 마라. 이상히 여기지 마라. 우리를 미워한답니다. 참 저도요, 옛날부터 이런 이상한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 분명히 좋은 일 하는데 맨날 퍼주고, 맨날 바자해가지고 맨날 나눠주고, 옷 바자회 하면 옷도 나눠주고, 뭐, 뭐 하면은 떡도 나눠주고, 뭐 계란 하면은 좀 있으면 또 계란 나눠줘야 되는데 계란 나눠주고, 맨날 나눠주고 퍼주고 또 어디 가서 도와주고 하는데 왜 이렇게 교회를 싫어하고 적대시하는지요. 근데 성경에서는 계속 나옵니다, 이 얘기가. 제가 옛날부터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앞장서서 하지 마시지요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누구한테요? 우리 아빠한테. <laughs> 아, 이제 성도들 앞에서는 못하고요, 뒤로 가가지고 이제 쿡쿡 찌르면서 왜 이걸 도대체 하는 거예요. 김장김치도 전 많이 날라봤습니다. 그 지역사회에 뭐 이렇게 커넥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직접 집까지도 가서 줘봤었어요. 근데 정말 왜 해야 되는 거냐고. 그들 중에 한 명도 안 오더라고요, 교회는. 한 명도 칭찬도 안 하고 오히려 거기에서 우리를 조금 이렇게 핍박했던 경우를 당해봤었어요. 지역사회를 위해서 그렇게 애써서 봉사했는데도.
왜 그런 건가? 근데 성경에서 제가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얘기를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미워한다. 그것이 이상으로 핍박한다. 우리를 오히려 죽이려고 한다. 그 정도까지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사도행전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사도들이요, 그들은요 정말 생명 걸고 복음 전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생명의 복음을 전한 거였는데 이상하죠? 생명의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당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했고요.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근데요, 이 사도 바울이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해 주는데요. 로마서 팔 장 칠 절. 로마서 팔 장 칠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육신에 매여 있는 자와 영에 매여 있는 자가 다른 겁니다. 이상하지요? 오직 육신에만 머물러 있는 그들의 생각은요, 하나님과 뭐가 된다고요? 다시 띄워보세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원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죄의 시발점과 똑같은데요. 교회와 척을 질 수밖에 없고 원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에서 나오는 원죄, 그것의 그 출발, 출발점이 뭐였습니까? 인간의 무엇이었습니까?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인간의 육신의 생각. 그러니까 사탄의 질문 앞에 야, 내가 저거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이런 대답을 하는 겁니다. 왜요? 생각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딱 쳐다보니까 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스러운 것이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겁니다. 이게 다 무슨 생각입니까? 인간의 생각, 육신의 생각입니다. 근데 그 육신의 생각은 무엇이 됐습니까? 결국 하나님과 원수가 된 거예요. 원수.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지고 오히려 적대 관계에 머물게 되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요, 태어나자마자 하나님과 적대 관계에 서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겠습니다 고백하기 전까진 그 누구도요, 하나님과 적대 관계예요. 왜요? 육신의 생각에 함몰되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육신에 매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원죄, 죄를 짊어지고 태어나고요, 죄의 속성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우리 인간들의 운명이고 어쩌면 인간들의 앞으로의 종말이고 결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하셨어요? 너무 사랑하셔서 누구를 보내주셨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답이 없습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점철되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 인간들에게 누굴 주셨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듣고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뜻이었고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평화를 주는 것이고 구원을 주시는 건데요. 근데 이 평화를 주는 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평화가 그냥 우리가 떵떵거리고 잘 살고 이 땅 가운데 적이 없는 아주 그냥 평화로운 상태, 이걸 말하진 않습니다. 영원에 대한 평화를 누리는 거고요. 우리는 이 땅에서 세상이 우리를 적대시하고 우리를 원수로 삼는, 우리가 어찌 보면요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걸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인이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들이 말하는 예수쟁이가 되는 순간 세상과 적이 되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을 가진 자들과 영의 생각을 가진 자들은 반드시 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화평을 주러 왔다고 말하지 않고요, 검을 주러 왔다고 하고요, 불을 던지러 왔다고 표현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겠다고 결단하면 누가 적이 된다고요? 아버지와 딸이 적이 되고요, 며느리가 <laughs> 시어머니가 적이 됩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스토리지요? 사람이 원수가 됩니다. 내가 예수 믿겠다고 신앙의 길을 가겠다고 결단하는 순간 나의 가족이 원수가 되어집니다. 교회 가지 마라. 이 시국에 무슨 소리냐? 어딜 가냐? 이게 지금 이 시국에서 나타나는 우리의 원수들인 거지요. 원수가 멀리 없습니다. 가까이 있더라고. 가까이. 주변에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선생님도 그렇게 주일 아침마다 전화가 옵니다. 따르릉 따르릉 받으면 누군가예요. 가족이에요. 가족. 너 교회 갔냐? 어, 교회 왔어. 가지 말랬는데 왜 갔냐? 하면서 난리를 피우고 그 난리를 다 겪고 또 교회로 와요. <laughs> 그리고 저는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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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지금 교회 왔습니다. 저한테 얘기를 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적대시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성경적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의 지금 부모가, 너의 지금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뭐 한다고요? 원수가 된답니다. 내가 예수 믿기로 결단하면. 왜 적대시하는데요? 왜? 요한일서 우리 삼 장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 아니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지금 이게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간 자들은요, 저희입니다. 저희. 근데요, 사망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요거 이해가 되시죠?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여전히 사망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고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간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 예수님을 믿겠다고 결단한 자들입니다. 저희인 거지요. 근데 저희들을 누가 미워한다고요? 사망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 우리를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싫어해요. 근데요, 여기에서 우리 잘 생각해 보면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뭐라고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래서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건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뭐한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누구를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또 형제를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입니다. 요거 잘 붙잡고 따라오셔야 돼요. 근데 그들이 우리를 미워하는데 그래도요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다. 여기 안에는 다 사랑의 공동체예요. 근데 세상은 교회를 또 뭐한다? 적대시한다. 왜요? 교회는 무엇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적대시합니다. 왜요? 그들은 사망밖에 없고 우리는 생명이 있으니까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우리를 적대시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죠. 다르게 말하면요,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했는데요. 다르게 말하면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뭐라고요? 사망에 머물러 있는 자입니다. 혹시 나에게 사랑이 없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습니까? 뒤집어서 생각해 봅시다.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자신 있게 선포할 수 있습니까? 누군가 그럽니다. 여전히 나는 누군가가 밉습니다. 여전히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 출발은 어디서부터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냐? 하나님을 사랑하듯 내 이웃을 사랑하냐? 그래서 정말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냐? 여기부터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내가 형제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우리 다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무엇이에요? 미워하는 게 어느 정도냐면 살인하는 것과 똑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워하는 자는 또 뭐라고요? 영생이 그 속에 없다고 합니다. 생명이 그 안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가 아닌 거예요. 형제를 미워하면요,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사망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자들과 똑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미워한다의 정도가 여기에서는 살인한다고 했는데요. 이 말이 옳습니다. 누가 또 얘기했느냐? 예수님이 똑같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산상수훈 아시죠? 산상수훈에 그 예수님이 말하는 율법의 기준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걸 지킬 수 있다 없다? 없다로 끝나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지켜온 이 율법을 너희들이 다 지켜서 구원받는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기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어느, 어느 만큼 기준이 높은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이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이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 정도로 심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것을, 단순하게 형제를 미워하는 것을, 그 형제들에게 노하는 것, 화내는 것을 어느 정도로 취급하느냐? 살인하지 말라와 동일하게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가 있잖아요. 그거와 동일한 겁니다. 폭언도 미워하는 겁니까? 사랑하는 겁니까? 폭언, 욕하는 거예요. 그것도 어찌 보면 동일합니다. 그 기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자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어디다가 던져버린다고요? 지옥불에 던져버린답니다. <laughs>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습니까? 사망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미워하는 자는 어디에 간다? 사망에 머물러 있다. 그래서 결과는 지옥인 겁니다. 그러니까요, 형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형제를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가 형제를 사랑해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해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빨리 떨쳐버리십시오. 어디 간다고요? <laughs> 성경에서 말하잖아요. 근데요, 그 사랑의 그 정도는 어느 정도로 사랑해야 될까? 이것도 한번 봅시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아니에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우리 다시 읽어볼게요. 본문 말씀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지금 누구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까? 누구의 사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목숨을 버리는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이 지금, 지금 요, 사도 요한이 말하는 사랑이요, 그냥 단순히 우쭈쭈 이 정도가 아닌 거예요. 어느 정도로 사랑해라? 너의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한 영혼을 바라볼 때, 그 형제와 자매를 바라볼 때 너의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을 이해하십니까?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청소년 임원들과 우리 교사들이 함께 캠프를 하며 우리 리더들이 다시금 결단을 하고 이번 한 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십자가 사랑 영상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오늘 올라가기 전에 다시 한번 그 영상을 틀어봤습니다. 근데 뭐 별거 아니에요. Passion of Christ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는 그 영상이 짤막하게 딱 있어요. 그 이제 캠프 때 틀어주는 영상인데요. 그걸 또 보는데도 찌르르 합니다, 마음이.
그 어마어마한 처절한 고통 속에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어가는 그 예수님의 그 사랑. 근데 그 사랑을요, 인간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누구나 그 쉽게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없는 사랑이 그 예수님의 그 사랑입니다. 자기를 지금 군중들이 뭐 했습니까? 미워했습니다. 군중들이요, 지금 예수님을 잡아다가 죽이라, 죽이라, 그를 죽이라, 죽이라 해가지고 결국 십자가에 못 매달아 죽여버립니다. 근데요, 그 십자가에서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을 하면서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숨을 거두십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그들이 나를 미워할지라도, 혹시 누군가 여러분 미워하는 분, 미워하는 사람들 있습니까? 근데 그들이 나를 미워할지라도 형 성경에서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사랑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입니다. 다른 말로는 아가페 사랑입니다. 받을 걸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어떠한 나에게 박수와 어떠한 높임을 원하는 사랑이 아니라 그저 한없이 부어주는, 위로부터 떨어지는 하나님의 주시는, 부어주시는 아가페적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을 해야 해요. 근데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서도요, 수많은 이야기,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요. 어쩌면요, 정말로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다른 이들을 사랑했다고 하는 스토리들이 나오기, 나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기억하십니까? 얼마 전에 이십 주년 이런 또 추모를 하고 서로서로 이렇게 기리고 했던 기억이 있는 이수연 형제. 일본에서 유학을 하다가 거의 이제 칠 개월 후면은 다시 이제 유학 생활이 끝나고 돌아와야 되는데요. 근데 전철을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전철 아래에 취객이 쭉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근데 저쪽에서 막 전철 기차가 뽀빠빠빠빠 들어오고 있는 거죠. 위급합니다. 근데 거기에 수많은 일본인들이 있었대요. 자기는 지금 유학생이에요. 그리고 떨어진 사람은 지금 일본 취객입니다. 근데 저기에서는 열차가 달려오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 선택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뛰어내린다 일 번, 안 뛰어내린다 이 번. 안 뛰어내리면 죽을 것이고요. 뛰어내리면 나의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요, 이수연 형제가 뛰어내려서 그 사람을 구출하고 자기는 치여서 죽습니다.
이백여 명의 사람들이 그 공간에, 같은 공간에 있었대요. 누구도 반응하지 못했대요. 근데 이 이수연 형제만이 거기에 똑 떨어져 가지고 그 사람을 구하고 그 사람은 미처 못 올라오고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이해할 수 있는 스토리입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이해되는 거는 저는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아들을 위하여서 죽었다. 군대에서 전우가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총알이 빗발치는데 나아가다가 그 전우를 구하고 그 총알을 맞고 내가 죽었다. 이런 이해되는 스토리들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이 이수연 학생의 스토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야기는요, 이해가 안 되는 스토리예요. 근데요, 그 이해가 안 되는 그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의 이야기고요. 오늘 그 사랑으로 누구를 사랑하라고 말하느냐? 형제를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형제들을요? 그 형제들이, 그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지라도 그들을 사랑하라. 근데 그 사랑의 가장 궁극적이고 가장 고귀하고 가장 높은 것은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이 사랑을 전하는 데 있습니다. 왜요? 내가 그 사랑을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그들에게 이 사랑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이것이 값진 사랑이고 가장 이것이 값진 우리 교회가 붙들어야 되는 본질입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떡 하나 주고, 뭐 제가 하진 않지만 떡 하나 주고 이런다고 그들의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면 그 인생이 바뀝니다. 그 삶이 바뀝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들을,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돼야 되느냐? 사랑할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됩니다. 목숨을 버릴 수 있는 만큼의 사랑의 준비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목숨은커녕 시간 쓰는 것조차 어려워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진 것 조그마한 거 하나 내놓는 것조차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 사랑을 전하는 데 있어서 대가가 지불돼야 됩니다. 반드시. 시간이면 시간, 나의 젊음이면 젊음, 내가 가진 것이면 가진 것, 어떠한 헌신과 노력들이 있지 아니하면 그 사랑은 전달되지 않더라고요. 전달되겠거니 그러고 있으면 전달 안 됩니다. 애써서 가르치던, 붙잡고 나아가던, 오지 말라고 해도 가서 만나던, 무슨 방법을 동원을 했어던 간에 그들에게 시간을 내고 만나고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 그들을 살릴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또 할 수 없습니다. 왜요? 목숨 바쳐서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요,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수성가가 아니랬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신수성가랬습니다. 그치요? 근데요, 이거 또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신적 권능으로 가능한 것이 이 모든 사명 감당할 때에 생각해야 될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맡긴 직장이 있고 맡긴 가정이 있고 맡긴 영혼들이 있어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저 밖에서 나를 미워하는 수많은 형제 자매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에게 나아갈 때요, 저희가 가진 뭐 시간과 여러 가지를 다 투자해야겠지만 그와 더불어서가 아니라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신적 권능, 이 신적 권능이 있을 때에 우리가 감당하는 좀 있습니다. 근데요, 그것은 아무렇게나 오지 않습니다. 왕도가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데 말씀과 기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어떠한 환난과 핍박이 와도, 물 불이 아무리 침공해 와도 너희들은 침몰하지 아니하고 타지 아니할 것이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가능합니다. 그러면요, 저희들은 물불 가리지 않고 뛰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가능하게 해야 됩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가능하게 해야 됩니다. 형제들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고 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무엇으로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전에 무엇이 돼야 됩니까? 마음문이 열려야 됩니다. 활짝 열려야 됩니다. 마음문이 열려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겠습니다. 마음은 활짝 열고 하나님, 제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나의 형제들을 사랑하겠습니다. 이러한 결단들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아가페적 사랑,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신적 권능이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삼월이에요. 금방 갔지요. 일월, 이월 어떻게 가나 했는데 뭐 특새하고 뭐 명절 한번 세고 나니까 그냥 순식간에 삼월이 왔습니다. 근데 이번 연도는 작년과 달라야 됩니다. 삼월입니다. 이제 새 학기가 시작하고 지비에스가 힘차게 달려나가고 셀 모임이 힘차게 이제 역동적으로 돌아갈 거예요. 근데요, 모이는 곳곳마다 여러분 한 명, 두 명 모이는 곳에 그곳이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제가요, 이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물어봤어요. 당신네들은 복음 사역 했냐? 복음 전했냐? 물어봤어요. 지난번 초청잔치 때 오십 명 왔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왔대요. 그래서 저 이해가 안 돼가지고 다시 물어봤어요. 진짜냐? 진짜래요. 어떻게 데리고 왔냐? 가족이랑 가족은 다 동원했나 봐요. 사돈의 파촌까지. 그리고 어차피 가정 심방 그 집에서 모이니까 문제가 안 됐고, 그래서 집에 다 한 명, 두 명씩, 다섯 명 안 되게 다 모여서 복음 다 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웃들 한 명, 두 명, 이게 근데 모이니까 오십 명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어디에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요, 어디에서는 된다고 말합니다. 어디에서는 복음 못 증거한다고 말하고요, 여전히 복음은 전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게 진실입니까? 여러분, 이제 삼월부터 시작합니다. 이때요, 마음을 활짝 여셔야 됩니다. 가능성을 열어두세요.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니요, 안 됩니다. No, 못합니다. 다 집어넣으세요. 마음을 활짝 열고 성령 하나님께 나를 맡깁니다. 하나님 나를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제게 은사와 능력이 없습니까? 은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그들이 나를 미워합니까? 아니요. 미워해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사랑하고 복음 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좀 기도하면서 나아갈 텐데요.